자, 여기 보시면은 GM 택배가 도착해 있네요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쪽지 먼저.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. 사과의 마음을 담아 아이템을 보내드립니다. NPC 뒤를 확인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. 택배 볼게요. 자, 어떤 택배가 와 있을까요? 파란 사과 상자라고 되어 있네요. 네, 보나마나 좀 쓸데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뜯어 볼게요. 운영자의 사과 10개와 일주일간 사용할 수 있는 경험치 쿠폰 5개랑 특별한 의자, 무제한도 아닌 30일. 네, 이게 2배 쿠폰 같네요. 그리고 의자는 제 옆에서 뭐하냐? 이펙트 같은 거 다 까볼게요. 이거랑 검 빼고. 네, 이러고 있네요. 만렙한테 경험치 쿠폰을 준다고? 저희 파티원 제가 알기로는 다 250이거든요. 전원 다 6명. 어이가 없네. 네, 뭐 일단은 이렇게 해서 보상은 저렇게 된 것 같고, 유니온도 다 찍어서 제가 더 이상 200짜리를 키울 게 없거든요. 2배 쿠폰은 뭐 그냥 유니온 코인 같은 거 사가지고 쓰면 되는 거고, 저는 뭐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. 이것도 기간제 의자. 안녕히 가세요. 네, 끝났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저희 파티원분이 문의를 넣었었던 건데요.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
개발 후 바로 반영되는 것이 아닌 세 가지 절차를 통해 검증하고 또 검증한다는데요. 내부 테스트랑 외부 테스트, 본서버 테스트. 일단은 클리어 보상은 안 해준다고 저런 식으로 말을 하네요. 일단은 사과와 반성 그리고 다짐의 마음을 담아서 작은 쓰레기를 택배로 보내드리오니, 아까 보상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에 보이는 거고, 이거는 그 의자 30일짜리 하나랑 경쿠 받았잖아요. 근데 지금 여기 잘 보세요. 배틀메이지, 클라우드, 축축, 이둔, 토냐, 맑음 6명 잘 보세요. 자, 여기 랭킹창에 왔고 한번 볼게요. 배맨님 250, 클라우드님 250, 이둔님 250, 토냐님 250, 축축님 250, 그리고 마지막에 저 250이죠. 근데 경크로 준다고? 왜지? 랭킹까지 봤으니까 다시 문의 내역을 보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 봤었죠. 비록 의도치 않은 문제로 3페이지를 진행하지 못했지만 이라네요. 전해주고 싶은 말씀은 없는데? 그냥 할 말이 없는데 이거는. 네, 뭐 그렇다 하네요. 저는 뭐 개인적으로 좀 약간 좀 어이가 많이 없어가지고 뭐라 더 이상 할 말은 없는 것 같네요. 네, 그렇습니다.